일 킬로미터 앞 벡스코 해운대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.
저차 가는 차는 어디 가는?
급회전 구간입니다.
지금 요 구수동으로 나가는,
안전운행하세요.
우리도 불러가요.
우리는 요 해운대 쪽으로.
교통 변화를 감지 중입니다. 기존 경로로 계속 안내합니다.
나 가고 그냥 꾸려 집 가서 화장실 가서 아직 화장실 가서
아, 동생 올까봐?
아, 얘는 일한테 전화 안 하지.
일 킬로미터 앞 팔십 킬로미터 박스형 단속 구간입니다.
어, 집으로 바로.
부산으로.
그렇지. 엄마 태우러 부산으로.
내가 온다고 해놨지. 온다고 그러대. 나가다 전화를 받아.
오백 미터 앞 벡스코 해운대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.
그러니까 유리가 깨지고 그러잖아.
그래. 내일 하고 그랬다가. 오케이, 이렇게 다. 아들 지금 거기서 누가 나가고 잘 돼가고 있네.
예, 뭐, 신랑하고 뭐 잘 살고 있어.
내가 자갈 때 한다
시월 달에.
한 달안 남은
시월 사일 날 간다고. 시월 사일 날.
잠시 후 벡스코 해운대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.
예.
오백 미터 앞 팔십 킬로미터 박스형 단속 구간입니다.
친구들 만나.
어, 나갔지. 전세 나갔지. 동탄 거는 하나는 팔고, 하나는 팔았고,
나는 그래 전에
먼저 살던 집은 팔았고, 지금 사는 집은 전세가 나가.
쌤 저기
일 킬로미터 앞 요금소가 있습니다. 요금은 천 원입니다. 잠시 후 팔십 킬로미터 박스형 단속 구간입니다. 오백 미터 앞 하이패스는 일, 이 차선입니다.
예?
일광 그거 안 진짜.
예, 예. 동해.
오늘 가야 장 장판 완전 이라도 봐야 돼.
잠시 후 요금소가 있습니다.
이라고.
요금은 천 원입니다.